자, 보시면요. 이게 우리 서브 마스터리가 여기에 있거든요. 단축키 V. 이제 아이콘은 여기 있어요. 클릭하면 바뀌어져요. 자, 서브 마스터리를 사실상 이 게임 육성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, 한 우물만 파야 되는 게임이에요. 내가 높은 곳에 가서 사냥을 해야지 좋은 템이 나오기 때문에. 자, 그런데 내가 유사시에 이걸 쓸 수 있는 게 있어요. 일단 서브 마스터리 올릴 수 있는 팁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제가 요거 이십, 이십칠 요거 어떻게 올렸냐면요. 내가 맨손과 전투 방패로 절대 올린 적이 없어요. 예. 어떻게 올렸냐? 그러면 니 어떻게 올렸는데? 자, 보세요. 자, 사십 렙 이상 그냥 고래 몹, 그냥 내하고 맞는 몹이죠. 딸피 만들고 딸피 만들고 막 막타를 방패로 치세요. 자, 아, 자, 딸피 만들어 볼게요. 한두 방 놔두고 빵, 빵. 자, 그러면 방패 마스터리가 오천 가까이 먹는 거예요. 따, 빵, 빵, 빵. 자, 다시, 다시 석궁. 자, 공격합니다. 그 다음에 막타 남겨놓고 빵, 빵, 빵. 이렇게 하면 일 렙에 한 마리 잡으면 십일 렙, 뭐 십오 렙 이렇게 올라가요. 빵, 빵, 빵 치면요. 막타를 그렇게 날리면 그렇다고요. 자, 그러면 야, 나는 방패를 주력으로 하고 키우고 싶다. 이거 너무 노가다 아니냐. 아니, 뭐가, 뭐가 달라요? 석궁으로 치다가 마지막에 방패로 경험치 먹는 거랑 안 그래요? 그죠? 방패로 처음부터 패가지고 경험치 먹는 거랑 다른 거 한 개도 없죠? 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막타 남겨놓고 방패로 빵 바로 오르죠. 삼십까지는 너무너무 잘 오라요. 진짜 삼십까지는. 아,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어, 나 물약이 없다. 물약이 없다. 물약이 없다. 근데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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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스탯도 떨어졌어. 아, 이런, 이런, 이런. 슬프다. <laughs> 자, 스탯 떨어진 김에 스탯 떨어졌는데 혹은 레벨업 했는데 왜 스탯이 안, 안 찍어지나요? 뭐 성배 먹었는데 왜 안 찍어지나요? 예, 보시면 왼쪽 위에 스탯창 체력바 옆에 보면 십자가 있죠. 클릭하세요. luck에서 일이 깎였어요. 자, 가만 냅두면 자동 복구까지 하루, 만 하루가 지나면 일 포인트, 이거 이 포인트가 회복됩니다. 내가 이게 오 포인트가 전체 다 회복되는지 아니면 전부가 다 회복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일 포인트당 하루일 거예요. 제가 피케이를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. 여튼 여기 보면 이분의 일이라고 돼 있죠. 자, 원래 하루에 오 포인트까지 공짜로 복구를 해줍니다. 그래서 저는 설명하다가 하도 죽어서 삼 포인트를 써먹었고요. 지금 이 포인트가 남았어요. 자, 원래는 이렇게 됐겠죠. 일 포인트를 회복할게요. 자, 이제 마지막 공짜가 하나 남았고 전투력 회복되고 럭이 회복됐습니다. 됐죠? 예. 요거를 회복해야지 스탯이 찍혀져요. 여기 가운데 플러스 표시가 나면서 스탯이 들어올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표시가 돼 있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스탯이 추가로 안 찍어집니다. 그래서 스탯 복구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